고라니도 있네요. <laughs> 논 가운데. <laughs> 카메라 꺼놓고 있다가 <laughs> 정신 놓고 있는데 찌가 쫙 올려서 환수했어요. 일 점 오 칸으로. 안녕하세요, Asiapro입니다. A지구 가지수로권에 이렇게 한번 나와봤어요. 지금 보면 수로폭이 한 오십 미터 정도 돼요. 수로폭이 오십 미터 정도 되고, 어, 수심은 한 오십 센티미터, 한 일 미터 내외권이에요. 일 미터 내외권이고 이 점 오 칸으로 세 대를 폈어요. 이 점 오 칸, 아, 이 점 오 칸 두 대, 그리고 우측에 갈대가 있어서 좌측으로 갈대가 있고 우측에도 갈대가 있어요. 갈대가 있는 그 중간에 앉아서 이 점 오 칸 두 대, 그리고 짧은 대로 이쪽 갈대 근처 쪽으로 치려고 이 일대도 한번 펴봤어요. 이 일대도 펴봤고, 이 조황이 최근에 그래도 좀 준월초급으로 좀 마리수가 나온다고 해서 그 조황 소식을 듣고 한번 나와봤어요. 바람이 좀 안 불었으면 좋겠는데 바람이 불어서 좀 찌가 좀 아른아른해요. 바닥낚시, 물낚시로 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까지 꽝 치면 설마 오늘은 꽝 안 치겠죠? <laughs> 오늘 열심히 해서 한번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꽝을 안 치도록 해볼게요. 계속 수, 수초 직공 낚시하다가 너무 꽝을 쳐가지고 오늘은 물낚시로, 물낚시로 한번 해보기 위해서 한번 왔어요. 근데 날씨가 이게 잘못 골라서 온 것 같아요. 오늘 다른 날은 영상 뭐 칠 도, 팔 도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오늘은 뭐 이 도, 삼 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온도가 좀 많이 떨어져서 갑작스럽게 떨어져서 이게 조황이 있을지는 좀 의문이 좀 많이 가요. 어디 보자. 지렁이를, 지렁이를 먹음직스럽게 껴야겠어요. 아닐 것 같아요. 어이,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붕어가 먹어줘야지.
바닥은 깨끗해요. 바닥이 아마 이 모래나 이런 모래바닥 같아요. 모래바닥. 모래하고 바닥에 좀 자갈도 좀 바위, 바위? 아, 자갈이 많은 것 같아요. 바닥이 좀 깨끗해요. 걸리는 것도 없고 낚시하기는 좀 편하네요. 이제 자리가 좀 불편한데 의자를 놓을 수가 없어요. 이게 공사 차량이 좀 많이 다녀서 좀 시끄럽네요. 아, 이 공사 차량 때문에 너무 시끄러운데요. 수로가 A지구에 있는 거라서 좀 상당히 길어요. A지구 본류권에서는 좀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. 많이 떨어져 있는 그 논 가운데로 가로질러 있는 수로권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오후 시간대에 좀 입질이 올 것 같은데 좀 너무 일찍 온 감이 있어요. 오후에 좀 나올 것 같은데 의자를, 의자를 놓을 공간이 안 돼요. 너무 좁아서 자리가 좀 상당히 불편합니다. 뭐 낚시라는 게 뭐 다니다 보면 편한 자리도 있고 대체적으로 낚시 다니다 보면 불편한 자리가 더 많죠. 아, 아 시원하다. 아, 넉넉히 있다 한수했어요. 야, <laughs> 야, 오늘은 꽝을 안 쳤어요. 아, 카메라를 끊어놓고 있다가 <laughs> 카메라 꺼놓고 있다가 <laughs> 정신 놓고 있는데 찌가 쫙 올려서 한수했어요. 일 점 오 칸으로. 야, <laughs> 아홉 직급 대 아홉 직급 한수 했어요. 야, 오늘은 꽝을 안 쳤네. 야, <laughs> 야, 한수했다, 한수했어. 어우, 그냥 막 하도 입질이 없길래 카메라를 끄고, 카메라를 끄고서 그냥 <laughs> 넋놓고 있었어요. 넋놓고 있었는데 찌가 쫙 올라와서 한수했어요. 야, 오늘은 꽝 면했네. 꽝 면했어요. 꽝. 와. <laughs> 한수했다, 한수했어. 와. 야, 이 며칠 만이야, 이게. 드디어 한수했어요. <laughs> 찌를 쫙 뽑아 올려요, 끝까지. 기가 막힙니다, 아주. 어우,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요? <laughs> 아, 그래도 간만에 계속 꽝 치다가 수초 직공 낚시 다닌다고 꽝 치고 계속 영상도 그냥 꽝 치는 거 올라가고 했었는데, 그래도 오늘 한수 했더니 어우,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기대가 되잖아요. 일단은 어쨌든 어쨌든 한수 했어요. 찌를 그렇게 멋있게 뽑아 올렸어요. 카메라 끄고 넋놓고 있다가 한수 했습니다. 아무튼 오늘 <laughs> 꽝은 면했어요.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이제 조용히 기다려 봐야겠어요. 어, 오리대가, 오, 자, 한번 또 올라와 봐라. 아, 그래도 한수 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요즘 막, 아, 막 많이 위축돼 있었는데, 그래도 물낚시 와서 이 점 오 칸으로 한 아홉 직급 한수 걸었어요. 계속 수초 직공 낚시 다니다가 꽝 쳐서 오늘은 한번 물낚시로 와봤는데 그래도 한수 했네요. 지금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. 바람도 많이 불고 약간의 좀 파도도 쳐요. 수로에 약간 파도가 있고 한데, 그런 상황에서도 찌를 끝까지 밀어 올리네요. 월척 한수 해야죠. 그래도 한 뭐 삼십오 급 이상으로 하면 더 좋을 텐데 모르겠어요. 지금 긴장돼서 서 있습니다. 한수 또 해야죠. 이제 월척을 해야죠. 월척. 뭐 꽝은 면했으니까 이제 월척을 한수 해야 될 것 같아요. 월척을 한수 해야죠. 월척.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한번 해봐 기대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, 한수 나와서 좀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 어, 입질이 없네요 또.
아, 어제까지만 해도 음, 열 수씩은 이렇게 하셨어요, 이 수로에서. 근데 이상하게 오늘 날이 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가, 어쨌든 뭐 입질은 그렇게 뭐 많이 들어오진 않네요. 꽝만 면했어요, 꽝만. 한 여덟 아홉 치급? 여덟 아홉 치급 한수 했어요. 날씨만 따뜻하면 엄청 잘 나올 것 같아요. 여기 계속 나왔던 수로인데 오늘은 좀 날씨가 좀 상당히 추워요. 지금 계속 서 있었더니 추워가지고 뭐 입질도 좀 뜨, 입질도 뭐 들어오질 않네요. 날이 추-, 추워서 그런가. 아까 한수 나와서 지금 기대를 하고 계속 있었는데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잡은 붕어는 또 방생을 하겠습니다. 아, 다음번에 또 손맛 봐야 되니까. 저한테 손맛을 보여준 붕어예요. 아주 오늘 손맛 좋았어요. 손맛이 좀 상당히 좋았어요. 아주. 살려달라고? 알았어. 보내줄게. 다음에 또 만나. 더 커서 이놈아. 그래도 너 때문에 꽝은 면했다 오늘. 잘 가. 아, 다음에 만나자. 잘 가.